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벤츠 C300 차량인데요. C클래스 순정 오디오 음질이 굉장히 별로예요. 굉장히 별론데 비교적 간단하게 음질 개선이 가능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셔가지고 쉽게 음질 개선을 할 수가 있다, 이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치에는 고음을 재생하는 트위터 스피커가 있는데요. 옵션에 따라서 이곳이 아예 비어있는 경우가 있고, 어드밴시드 오디오라는 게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옵션 선택이 된 차량은 고음을 재생하는 트위터는 있는데 전반적으로 소리가 굉장히 어둡고 잘 안 들리고 출력도 약한 느낌이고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이럴 경우에 그냥 1대1 교체 타입으로 장착할 수 있는 벤츠 전용 애프터마켓용 스피커가 있어요. 요게 순정 스피커고요. 심포니에서 교체형 타입의 제품이 나오기 때문에 순정과 동일한 장착 방법으로 장착을 하지만 C300 어드밴시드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패시브 네트워크를 장착을 하고요. Tweeter mid-range 같이 교체가 되기 때문에 음질 개선 효과가 상당히 큽니다. 순정 상태는 요 콘덴서 하나로 음을 분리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음 분리가 잘 안 되겠죠. 패시브 네트워크가 장착되는 것은 물론이며 스피커의 해상력까지 개선이 되기 때문에 웬만한 사람들은 이 스피커만 바꾸면 만족을 하고 그냥 타시게 됩니다. 이 순정 오디오 상태가 음질이 50이라고 치면 100까지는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어드밴시드 오디오가 적용된 차량이건 옵션이 아예 빠진 깡통 오디오이건 벤츠 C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앞 스피커 4개 교체로 음질을 아주 좋게 만들 수가 있고요. 요 스피커를 장착하려 그러면 요 도어 트림을 뜯고 스피커를 교체를 하고 배선 작업을 하고 마무리를 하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소리를 만들고 마감을 치는 것까지의 과정에서 그 중간중간에 제가 설명드리거나 보여드리지 않는 과정들이 더 있어요. 그래서 음질의 변화가 그런 설명드리지 않는 과정에서 더 크게 차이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누가 어떻게 장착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신포니 브랜드의 스피커로, 벤츠 전용 스피커로 앞에 4개만 교체하면 음질이 아주 크게 향상이 된다. 옵션 가격은 198만 원이고요. 작업에 들어가는 시간은 모든 거를 다 포함해서 2시간 30분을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모든 거는 와보시면 아시고요. 방송으로는 요 정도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예약은 오토소닉스 같은 경우에는 예약이 좀 많이 밀려있는 편이라서 최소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전에는 잡아주셔야 되고요. 설명과 댓글에 매장에 대한 정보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